오늘 본문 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왜 잠잠하시나이까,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정말 그게 옳은 것입니까? 라고 이제 질문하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의 답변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답변은 이제 유다가 징벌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그게 1장의 말씀이고, 2장은 시작부터 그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하박국이 나옵니다. 2장 1절 말씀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라고 하면서 이제 하박국은 본연의 자기의 임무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지자로서의 본연의 임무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이제 성도의 모습과도 일치하는데, 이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충분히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옳습니까? 저것이 옳습니까? 하나님 왜 잠잠하십니까? 왜 벌레 같게 하십니까? 라고 충분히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이 옳으냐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물었던 하박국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다린다고 하면서 이제 자기의 위치를 찾아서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우리는 인생의 모든 순간 가운데 이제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믿음의 분량대로 또 그냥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생각해야 됩니다. 나에게 어찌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하나님께 원망도 해보고 솔직하게 기도도 해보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하고 기도하며 울부짖고 한 그 모든 것들도 이제 믿음의 분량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기도거든요. 하나님 앞에 슬퍼하며 고민하며 눈물 지으며 항변도 해가며 이런 것을 이제 한국교회 부족한 애가라고 하는데, 이제 그러한 시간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있어야 되고, 또 이제 기도랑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어떤 시간이 필요하냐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기다리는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내 인생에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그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 인생에는 필요합니다. 기다리는 시간. 많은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 할 말은 다 하거든요. 내 할 말은 다 하는데, 그렇지만 내 할 말은 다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할 말, 하나님의 뜻에는 무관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니, 무관심하지는 않는데 그냥 바로 알려고 그래요. 바로. 뭔가 바로 결과가 나오길 바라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이라고 의문을 지었다면은 하박국처럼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해서 하시는 이야기가 뭐죠? 훈계입니다. 자식들은 그것을 무엇으로 들을까요? <laughs> 왜 잔소리로 들을까요? 저 훈계라고 적어놨는데 이렇게 되면 제가 <laughs> 네, 잔소리로 듣겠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들에게 사랑의 훈계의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 앞에서 잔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건 이랬고요, 뭐 저건 저랬고요. 자기가 할 말은 기도하는 가운데 다 쏟아내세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 앞에 다 해요. 그러면서 아, 내 말 다 했다. 이제 속 시원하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뭔가 이제 응답을 바라지만, 물론 바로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다 하고 이제 툭툭 털면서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듣는 시간이 우리에겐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조들처럼 예언이나 꿈에서 신탁 이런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드러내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도 뭐 꿈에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땅을 사라, 주식을 하라, 막 복권 번호가 뭐뭐뭐니 하나둘씩 알려주신다면은 여러분 좋을까요? 좋을까요? <laughs> 막 자는데 막 꿈에서 돼지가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냥 돼지다 하고 <laughs> 넘어가시면 되는데 로또 사러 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번호를 찝어준다거나 그러면 좋을까요? 좋을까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뭐 여기 가라 저기 가라 꿈으로 말씀하시고 계시하시고 뭐 누구 만나라 이렇게 하신다면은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만으로 불충분하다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구원받는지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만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우리의 할 말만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하박국에서는 묵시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하존, 그러니까 하존은 계시, 신탁 이런 의미거든요. 우리에게 있어서 신탁은 꿈 같은 게 아닙니다. 물 조심하라, 뭐 옆으로 피해라, 이게 아니라 계시, 이 말씀입니다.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말씀을 보고 말씀 앞에 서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온전히 주어지지 않았고 이제 쓰여지는 그 시기와 시간 가운데 하박국 또한 쓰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묵시로 말씀하셨고 그것이 2장의 말씀이고 이제 2장 3절에 묵시의 성격을 5가지로 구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괜찮으시면 성경 2장 하박국 2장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이 묵시를 5가지로 생각해서 구분해 보면 첫 번째, 그것은 정한 때가 있다. 두 번째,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다. 세 번째, 결코 거짓되지 아니한다. 네 번째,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다섯 번째, 지체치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나님의 하박국에 대한 묵시가 이런 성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가운데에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오늘 2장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하십니다. 그 앞에 어떤 설명이 있냐면은 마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제 그의 마음에 대해서 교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마음에 대해서요. 여기서 그는 이제 갈대아 신흥 세력으로 재편성된 바벨론을 이야기합니다. 저번 주에 구은수 전도사님께서 그 배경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4절에서 나오는 그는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이제 유다 백성들 중에 어려움을 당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인내하지 못하고 믿음을 포기한 사람들을 가리켜 4절에 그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해석을 취하든지 간에 이 4절에 나오는 그는 멀쩡한 사람이 아니에요. 악인이죠. 다시 말해서 현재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바벨론처럼 악하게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내 자신에게 도대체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포함한 단어가 그입니다. 그. 우리 인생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전혀 다른 그런 악인들이 있다고요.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우리 가족을 괴롭히고 나를 현재 괴롭히는 그 사람 미악인은 아닙니다. <laughs> 잘 들으셔야 돼요. 누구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이 악인은 아닙니다. 뭐 말씀 들으시고 그래 뭐 목사님이 악인이 있다고 하셨어, 뭐 나를 괴롭히는 누구누구 막 떠올리시면서 그 사람이 악인이다 이러면 네, 많이 곤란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불편한 상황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고난들이 우리에게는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저번 주에 말씀의 마무리가 되었냐면은, 전도사님의 워딩 그대로 읽어드리면은, 그러한 고난의 때에 우리의 이성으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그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의지를 일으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한다 라고 말씀을 마무리하셨거든요. 저번 주에. 맞아요. 우리에게 시선을 하나님께 돌려야죠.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믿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렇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지 못하게 하는 악인들의 특징이 나오는데, 첫 번째 특징은 그의 마음은 교만함입니다. 교만. 그리고 교만한 사람은 정직하지 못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것이 갑자기 의인을 이야기하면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합니다. 악인들의 특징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의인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나오는 믿음은 나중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 때 이야기했던 그 믿음으로 이어지긴 하지만, 오늘 이제 본문만 놓고 본다면 3절과 이어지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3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 어떤 거죠? 정한 때가 있고 종말이 속히 이를 것이고 거짓되지 아니하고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치 않고 정녕 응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믿는 그 믿음이죠.
그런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데 믿음은 이제 앞에 나오는 바벨론 악인들과는 전혀 반대되는 삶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의 마음은 교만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의인의 마음은 어떨까요? 겸손하겠죠. 그의 마음은 정직하지 못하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의인은 정직하겠죠. 단순히 반대로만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교만한 악인, 겸손한 의인, 정직하지 못한 악인, 정직한 의인. 이 말씀을 이제 히브리서에서 다음과 같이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히브리서의 말씀을 쓸 때 어떤 말씀을 사용했냐면은 히브리어 성경 사본이 아니라 이제 헬라어로 번역된 70인경이라는 말씀을 사용했거든요. 근데 70인경은 우리나라의 현대인의 성경이나 메시지 성경처럼 의역이 많은 성경입니다. 의역이요. 직역이 아니라 의역이 많은 성경. 그 의역이 많은 70인경을 신약시대 성도들이 사용하였고, 그 의역이 많은 70인경을 토대로 히브리서를 적는데 말씀을 적는 가운데 약간 다르게 번역하였지만 그럼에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오히려 좋아, 오히려 분명한 의미로 성경을 쓰게 하셨고 히브리서를 쓰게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 39절에 이 하박국 2장 4절에서 말씀을 이제 번역한 게 나오는데 제가 읽어드리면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하박국 2장 4절에 나오는 그의 마음을 히브리서에선 내 마음이라고 번역하였고, 교만하며를 이제 히브리서 10장 39절에 뒤로 물러가면으로 번역하였고, 정직하지를 기뻐하지로 바꾸어서 번역합니다. 의역이죠, 의역. 그렇지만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박국에서는 이제 묵시를 믿는 믿음이죠. 정한 때가 있고 그 종말이 이르고 결코 거짓되지 않을 것이고 더딜지라도 기다리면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이다 라는 그 믿음. 현실은 여전히 엉망이고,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현실은 여전히 시궁창이고, 그렇지만 결국 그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악인은 없어질 것이라는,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그 소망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는 그 믿음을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믿음으로 의인은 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 일어날 수 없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또한 구약의 그 불분명한 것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완성되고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그렇고 마틴 루터도 그렇고 이 말씀을 인용하여서 로마서 말씀, 갈라디아서 말씀을 적게 되었고, 마틴 루터 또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을 의지하여 당시에 이제 악인으로 생각한 중세교회 카톨릭에 대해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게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란과 같으니라. 갈라디아 3장 11절에서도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습니다. 아멘. 결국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른 믿음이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 오늘 하박국을 보는데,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말씀들은 이제 5절은 그런 교만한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이제 6절부터 20절까지는 전통적인 해석으로 바벨론이라고 생각되지만 결국 악인이 받게 될 재앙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화예언이라고 해서 5가지 화예언이 나오고, 오늘 읽은 14절 말씀까지는 이제 세 번째 화예언까지 나옵니다. 이제 집에 가셔서 말씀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짧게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6절에서 8절은 욕심과 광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9절에서 11절은 잘못된 안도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12절에서 14절까지는 인명 경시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가 주석을 참고해보고 해석해 보았지만 계속해서 책들이 말하는 것은 악인에게 초점을 맞추더라고요. 그 악인이 당할 화, 재앙, 또는 이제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신실하심, 역사하심. 그러면서 24절에 대해서 김서택이라는 분이 쓰신 하박국 소선지서 강해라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가 망한다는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하박국은 이제 세상에서 여호와의 영광과 그를 아는 지식이 사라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짐으로써 그 안에 갇혀 있었던 여호와의 불길이 바벨론으로 옮겨 붙었고 들풀처럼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뿐 아니라 유다 백성들은 잡혀가는 곳마다 회당을 만들어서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율법을 배울 수 있게 되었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을 뒤덮게 되었습니다.
만약 유다가 망하지 않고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널리 퍼지지 않았다면 신약교회가 성립되기까지 수백 년은 족히 더 걸렸을 것입니다. 라고 24절을 해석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다라는 24절의 말씀에 대해서 유다가 멸망하고 이제 예루살렘이 망함으로 유다 백성이 잡혀가는 곳마다 이제 무엇을 만드냐면은 회당을 만들고 성경을 연구했고 그로 인해서 많은 이방인들이 율법을 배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러니까 율법이 퍼져나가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는 것이 한 선지서 강해 주석서의 해석이었습니다. 그걸 보는데 너무나도 탁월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고 책들을 참고해서 설교를 준비하는데 한 명의 설교자로서 너무 아쉬웠어요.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이. 목사님들께서 말씀을 준비하실 때 선지서를 강의하실 때 그렇게 어려워들 하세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맨날 저주받고 저주하고 죽고 뭐 빠개지고 막 그런 말씀들이 쭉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 또는 많은 경우에 뭐 착하게 살아야 된다. 윤리적으로 끝날 때도 있고 결코 쉽지 않아요. 저도 어렵더라고요. 선지서 강의라는 것이. 그래서 왜 이번에 내가 수요예배 설교를 하는데 본문이 하박국인 것일까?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5절을 다시 보게 하셨어요. 5절. 5절 읽어드리면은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아멘. 그냥 단순히 그 바벨론이 어떤 사람인지 나오는 거죠. 술을 즐기고 거짓되고 교만하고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고 사망 같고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고 여러 백성을 모으는 악인 바벨론. 근데 이것들을 다 바꾸어서 읽으면요, 한 분이 드러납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술을 즐기며라는 것은 이제 마소라 본문의 해석인데 다른 사본들에서는 이제 부강한 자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거든요. 술을 즐기고, 그러니까 술을 배반하며 이제 부강한 자, 그러니까 부강한 자의 반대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연약한 자입니다. 볼품없고 부강하지 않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근데 우리 모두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약함이 진짜 강함이라는 거.
이사야 53장 2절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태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그는 연약하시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 연한 순 같다라고 증거합니다. 또 이제 거짓되다라고 하박국서 2장 5절에 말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참되시죠. 또 하박국서 2장 5절에 교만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반대는 무엇일까요? 겸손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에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그는 겸손하여. 또 하박국 2장 5절에 나오는 악인은, 교만한 그 악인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가만히 있지 아니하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사야 54장 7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다, 잠잠한 양 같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또 하박국 2장 5절에서는 악인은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힌대요. 근데 이것과 반대로 스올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면서 자기의 원은 십자가 앞에서 꺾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넓히는 이와 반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다고요. 또 하박국의 그 악인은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으로서 자족하십니다. 악인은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지만 예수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시면서 흩으셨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저주, 화예언을 보는데 악인에 대한 말씀을 읽는데 다른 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예수가 보이더라고요. 예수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4절 말씀과 5절 말씀이 그러니까 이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뜬금없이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억울한 일, 어려운 일, 말도 안 되는 순간에 무엇이 보이십니까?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우리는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모든 순간에 예수가 보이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순간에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모든 순간에 예수를 보는 것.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통쾌한 복수, 악인에 대한 재앙, 결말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지 못합니다. 어떠한 윤리적인 도덕도 결론도 우리를 살게 하지 못한다고요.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은 참 생명이신 예수님 뿐입니다. 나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가 멸망하는 그 상황을 보면서 침체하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달리하고 생각을 달리하여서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믿음으로 다른 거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의 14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바벨론이 멸망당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위대하시구나, 살아계시구나, 또는 이제 그 지식이 율법이 퍼져나가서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그로 인해서 여호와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해지는구나. 네, 맞는 해석이에요. 그렇지만 예수 믿는 우리가 모든 순간에 원망하지 아니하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와, 저 사람은 저런 상황에서도 감사하네, 저래도 기도하네, 인내하네, 진짜 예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